안녕하세요. 국내 1호 스마일 communicator로 열심히 활동하고 있는 고스마일 고아라 강사입니다. 반갑습니다. 현재는 2025년 2월입니다. 역대급으로 추운 날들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요. 이럴 때 말을 하는 사람들은 뭐에 문제가 생길 수가 있죠? 바로 목 상태입니다. 저도 개인적으로 이렇게 추운 날씨에 어제 신나가지고 생목으로 강의를 했더니 사실 지금 목의 컨디션이 100% 좋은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지금 크게 성대에는 문제가 있진 않은데요. 지금은 이렇게 웃으면서 얘기하고 있지만 개인적으로는 2023년 정도의 그 시기에 목에 성대에 좀 문제가 생겨서 강의를 할 때 정말 힘들었던 기억들이 좀 나는 것 같습니다. 근데 제가 요즘 주변을 돌아보면요, 저는 주로 말하는 사람들이 제 주위에 많다 보니까 요즘 코로나 이후로 알 수 없는 감기, 독감, 온갖 바이러스들 때문에 목이 갑자기 쉬어서 목이 갑자기 나오지 않는 경우들이 좀 종종 생기는 분들이 예전에 비해 좀 많은 것 같습니다. 저도 지금은 이렇게 웃고 떠들고 있지만 늘 사실 좀 불안한 마음이 있거든요. 개인적으로 제가 강사 일을 하면서 그래도 제가 이제 올해로 14년차 강사로 활동하고 있는데 거의 한 2년차, 3년차부터 꼭 하는 저만의 루틴이 하나 있긴 해요. 뭐냐면 머플러를 저는 잘 때 그냥 막 뭐죠? 여름 막 한여름에도 잘 때는 무조건 저는 머플러를 하고 자요. 이것만 둘러도 그래도 안 두르는 것보다 뭔가 목을 보호하는 <laughs> 느낌, 뭔가 내 목을 소중하게 좀 이렇게 도와주는 느낌이 들어서 저는 요거는 360 지키는 저의 루틴이고요. 이 밖에도 정말 성대에 좀 도움이 되는, 이미 잘하고 계시겠지만 그래도 또 필요한 분들 계시니까 빠르게 한번 나눠보고자 합니다. 1번, 뭔가 목을 보호해야 할 때, 갑자기 목이 잘 나오지 않을 때 1번, 마스크를 계속 착용한다. 외부와의 공기를 차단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. 사실 목이 갑자기 안 나온다고 해서 하루아침에 갑자기 막 안 하던 발성을 하면 사실 이것도 쉽지가 않고 그 발성을 적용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죠. 그래서 저도 개인적으로 성대 문제가 생겼을 때 발성 공부도 했는데 이걸 내 언어로 바꾸는데 저는 좀 사실 시간이 걸려서 포기했던 <laughs> 아픈 추억이 좀 떠오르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어쨌든 그것보다는 좀 쉽게 해볼 수 있는 저만의 액션은 1번, 외부와의 공기를 차단할 수 있는 마스크를, 마찬가지로 스카프와 마스크를 잘 때도 계속 하고 있는다. 우리가 잘 때는 솔직히 어떻게 자는지 모르잖아요. 그때 입을 아 벌리고 자면 차가운 공기가 계속 들어오면서 목을 건조하게 만들 수 있거든요. 이때 저는 마스크를 좀 추천드립니다. 2번, 목을 촉촉하게 건조하지 않게 촉촉하게 만들 수 있게, 아시다시피 물 엄청 드실 거예요. 근데 어차피 물을 한 1.5리터, 2리터 이상 어느 정도 넘어가면 더 이상 어차피 흡수도 안 되고 배불러서 물도 먹을 수가 없어요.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물가글처럼 계속 성대에 좀 촉촉함을 유지하고자 먹는 것은 한계가 있으니까 틈틈이 계속 목에다 충전을 해준다. 가습기를 쐬면서 하면 더 좋겠죠. 가습기는 기본적으로 틀어주시면서 물 가글을 해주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 사실 목은 한번 뭔가 이렇게 문제가 생기면 스트레스도 심하고 남은 이 고통을 알 수가 없어요. 그래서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목 건강은 건강할 때 잘 지켜주시면 너무 좋다. 근데 급하게 뭔가 내 감기가 걸렸을 때는 스카프, 마스크, 물가글, 이렇게 뭔가 성대를 촉촉하게 할 수 있는 가습기를 내가 지금 움직이고 있는 요 이렇게 지척에 놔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은 말하는 사람의 목 관리 빠르게 한번 정리해 보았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. 감사합니다.